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십삼일 월요일 연중 제이십팔 주간 월요일입니다. 네, 매주 월요일은 네, 그 주간의 전래성경 이십팔 주간 월화수목금토 전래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래성경을 보면 예, 오늘 이십팔 주간 월요일은 이십팔 주간 월요일 거를 하고요. 화요일은 화요일인데 수요일은 대데레사 성녀 기념일입니다. 근데 기념일이니까 독서와 복음은 연중주간이에요. 요거는 연중주간. 네. 이건 실제 여기는 제목. 목요일은 이십팔 주간 목요일이어서 목요일 전례인데 금요일은 안티오키아의 성 이냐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근데 기념일이니까 보면 연중 이십팔 주간 금요일 거예요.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까지는 그냥 연중주간이고 토요일만 루카 복음사가 축일이어서 독서 복음이 바뀝니다. 네, 그래서 네, 바뀐 부분은 맨 마지막에 하고요. 그래서 연중주간, 연중 이십팔 주간 월화수목금 토까지, 토까지 독서 복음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시면 예, 독서는 독서대로 그냥 쭉 나가고 복음은 복음대로 쭉 나가요. 그러니까 서로 연결은 되진 않아요. 연결을 해서 강론을 할 수 있지만 연결되지 않고 월요일 독서는 독서, 복음은 복음대로 순서대로 쭉 나가는 거 있죠. 예. 그리고 루카 복음사가는 이제 축일이기 때문에 독서도 루카, 예, 복음도 복음사가 이렇게 해서 어, 새롭게 짜여집니다. 그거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십팔 주간 월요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로마서가 시작이에요. 그죠? 독서는 로마서 일 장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예, 복음은 루카복음 십일 장, 지난주 토요일 그 다음 거부터 이렇게 됩니다. 계속 쭉 이어져요. 예, 그래서 로마서 시작이니까 우리 로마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여기 있죠? 월월월 이십팔 주간 월요일 흐 나오죠. 흐 홀수회. 예. 복음은 짝수와 홀수와 상관없이 그냥 이십팔 주간 월요일은 이십팔 주간 월요일 복음은 그대로예요. 근데 독서는 흐 홀수에는 로마서입니다. 네. 자, 그러면 로마서 주엔을 할 수는 없고, 예, 바오로 사도에 대해서 잠깐 볼까요? 예, 그리스도 예수님은 마이너스 칠 년경에 이제 오셔서 삼십 년 사월 칠일 십자가 사건으로 이제, 예, 하느님 구원 사업을 완성하시는데, 삼십육 년경에 스테파노스 순교 사건으로 바오로 사도가 회개, 회심, 회두, 개종을 하게 됩니다. 삼십육 년경에. 그리고 사십삼 년부터 사십사 년까지 일 년 동안 안티오키아에서 바르나바 공동 사목을 하고, 여기 사십오 있죠? 사십오에서 사십구까지 일 차 선교행, 오십에서 오십이까지 이 차 선교행, 오십삼에서 오십팔까지 삼 차 선교행 중에 맨 마지막 로마서를 씁니다. 네, 그래서 오십이 년부터 오십팔 년까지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이렇게 돼요. 데살로니가 일서, 갈라티아서, 고린토일서, 필리피서, 필레몬서, 고린토이서, 로마서. 네, 그리고 바오로 사도가 육십사 년에 예, 로마에서 순교하십니다. 순교. 네. 자, 그러면 로마서를 쓴, 네, 로마서를 쓴 코린토로 가보겠습니다. 네. 바오로 사도의 삼 차 선교행을 해볼까요? 삼 차 선교행. 네, 색깔을 요 진한 걸로 합시다. 네, 진한 걸로 이렇게. 네. 자, 삼 차 선교행 떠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삼 차 선교행, 예, 오십삼에서 오십팔까지고요. 오십팔에 로마서를 씁니다. 자, 안티오키아를 출발합니다. 자, 안티오키아 출발해서 타르수스, 데르베, 리스트라, 이코니온, 피시디아, 안티오키아, 앙키라로 갔다가 쭉 해서, 네, 에페소까지 갑니다. 에페소. 이 에페소에서 삼 년 동안 머무르면서 갈라티아서, 고린토일서, 필리피서, 필레몬서, 고린토이서, 우리 성경에 있는 뒷부분을 먼저 씁니다. 네, 세 번째 편지를 쓰고, 네, 눈물의 편지를 쓰고, 그리고 이제 필리피로 갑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아이고 뭐야, 이렇게 해서 필리피에 가서, 네, 고린토 이서 앞부분을 네 번째 편지를 쓰고, 화해 편지 다 이제 고린토 신자들이 오해를 풀고, 그래서 이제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해서 코린토로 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화해를 하고 또 보험금을 걷어서 제자들에게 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보내고, 마지막 여기서 삼 개월 머물면서, 고린도에 삼 개월 머물면서 로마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쓴 것이, 그것이 바로 오늘 공부하는 로마서입니다. 오십팔 년 네, 씁니다. 삼 개월 머물면서. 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월월월 있죠? 네. 오늘, 오늘 독서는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네. 뭐 인사말이니까, 그죠? 로마서 일 장의 인사말이니까 별 중요한 내용은 없고요. 네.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복음. 음, 복음을 위해서 자기가 선택됐는데 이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다. 네, 그분은 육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나시지만, 네, 영으로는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다. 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바오로 사도의 사도직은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방인들에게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이다. 사도직은, 네. 나머지는 쭉 보시고요. 로마를 방문하려는 원의, 로마에게 계속 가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바오로 사도가 로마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를, 로마에게 가려고 여러 번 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화요일 거는 복음의 힘. 복음은 믿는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느님의 에너지다. 복음 안에서 하느님의 공정과 정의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계시된다. 공정과 정의, 하느님의 의로움입니다. 하느님의 의로움. 의로운 이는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래서 인간의 죄와 하느님의 진노, 하느님의 진노. 네, 하느님이 화를 내신다는 거죠. 음, 공정과 정의가 아닌 쪽에 대해서 하느님이 진노하시는데, 불의로 진리를 억누르는 사람들의 모든 불경과 불의에 대해서, 불의, 불경, 대해서 음, 우리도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아우 이거, 이건 아닌데 하는 거 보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십니다. 네. 그 중에 가장 큰 하나님의 진노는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를 하느님이 알게 하셨다는 거죠. 세상 창조 때 하느님께서 당신의 본성을 다 모든 조물 안에 넣어놨기 때문에 세상의 피조물을 보면 다 알아차림, 알아차릴 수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면서 하느님께 감사드리기는커녕 마음이 어두워졌다. 네. 하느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창조 대신에 피조물을 받들어 섬기고 이런 거시기가 있다. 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냅두, 냅두었다. 그 얘기예요. 어, 그냥 내버려 뒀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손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결국은 하느님의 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느님의 의로운 심판. 네. 자, 그래서 하느님의 심판, 하느님의 심판, 하느님의 의로운 재판, 공정과 정의입니다. 네. 하느님께서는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으십니다. 네. 꾸준히 선행을 한 사람들, 네. 불멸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을 준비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영, 영광과 명예와 평화가 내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예, 올바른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네. 자, 율법에 대해서 바오로 사도가 쭉 설명을 합니다. 겉모양을 갖추었다고 유대인이 아니고 살갗의 겉모양으로 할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속으로 유다인인 사람이 참 유다인이고 마음의 할례가 참된 할례, 할례입니다. 네. 우리는 그러나 우리는 모두 하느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하느님 앞에 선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온 세상은 하느님 앞에서 유죄 선언을 받습니다. 어떠한 인간도 율법에 따른 행위로 하느님 앞에서 의롭게 되지 못한다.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 율법과 상관없이 하느님의 의로움이 나타났습니다. 네. 그것은 하느님의 의로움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한 의로움이에요. 예? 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을 통해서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이 거저 의롭게 되었다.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우리를 구원하셔, 구원하러 오셨다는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의롭게 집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진 구원은 믿음으로 얻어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의로움, 공정, 정의, 죄사함, 구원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로움을, 공정과 정의를 보이시려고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다. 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십팔 절 사람은 율법에 따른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믿음으로. 네, 하나님은 유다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또 이방인들만의 하나님도 아닙니다. 모든 민족들의 하나님입니다. 네. 그래서 할례 받은 이들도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할례 받지 않는 이들도 믿음으로 의롭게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에 대한 믿음을 묵상하게 합니다. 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할례 받기 전에 할례 받기 전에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는데, 할례로 그러면 의, 이, 의롭게 됐는가? 아니다. 하느님에 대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을 인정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움으로 인정해 주셨다. 그는 할례 받지 않았을 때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그러면서 할례 받은 이들의 믿음의 표징이 되었다는 거죠. 그죠? 믿음을 통해서 실현된 하느님의 약속.
자, 약속은 믿음에 따라 이루어지고 은총으로 주어집니다. 네. 아브라함은 희망이 없을 때도 믿음으로 희망하였다. 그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잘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믿었다는 거죠. 그죠? 백 살이 됐는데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네. 그래서 우리는 칠십 년 살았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이제 청춘이죠. 이제 어, 이제 이제 시작이죠. 반 정도 살았는데 앞으로 칠십 년 동안 우리도 마찬가지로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믿습니다 해야 될 거예요. 네, 그러려면 일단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예, 이십팔 주간 월화수목금토 복음을 볼까요? 복음. 복음은 십일 장 요나의 표징. 예, 사람들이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의 표징밖에 줄 게 없다. 표징. 당신이 하느님이시라는 표징입니다. 네, 요나의 표징. 요나가 고래 뱃속에 삼 일 동안 있다가 예, 구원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예, 삼 일 후에 부활하는 그러한 표징을 보여줄 것이다는 내용입니다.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예, 요 문장보다는 예, 우리의 눈 보는 게 있는데 그냥 눈가리로 보는 육안이 있고 마음의 눈으로 보는 심안이 있고 예, 초월적 가치, 하느님의 절대 가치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있는데 영안이 열려야죠, 그죠? 그냥 우리가, 우리가 눈으로 보는 눈은 그냥 이런 것들을 볼 거예요. 예, 그런 건 사라진 것들을 보는데 마음의 눈으로 보고 영적인 눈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눈이 맑을 때 내 눈이 영안이 맑으면 하느님의 절대 가치를 어 하고 알아차림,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교사들을 꾸짖는 내용입니다. 겉과 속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겉과 속. 그리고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 예, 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공정과 정의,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예, 바리사이들 회칠한 무덤, 어, 겉으로만 희게 해놓는 그런 거 있죠. 예, 나머지 쭉 보세요. 율법교사들 하늘나라 가는 열쇠를 치워버리고 자기도 안 들어가고 남들도 못 들어가게 하는 아주 거시기한. 십이 장에는 바리사이들의 누룩, 위선 에 관해서 말씀하시고, 네. 두려움에 관한 내용인데 십, 루카복음 십이 장 이 절부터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냐면 돈이 나를 떠나갈까봐 두려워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아 됐어 나 갈래 하고 예수님이 떠나가는 걸 두려워해야 되는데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쾌락이나 장수 이런 것들이 떠나가는 걸 두려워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두렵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이 아닌 걸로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이 두려운 사람은 세상의 것들 가지고 절대 두려워하지 않죠. 예. 그래서 우리가 피정을 가는 거야. 순교 성지를 가는 거고, 아, 이분들의 가치관이 어떤 것인가 조금이라도 은총을 받기 위해서, 그죠? 예. 자, 계속 서로 다른 얘기들을 루카복음서가 쭉 하고 있습니다. 네. 성령을 모독하는 말, 어떻게 말할까? 성령에 관해서 성령, 성령 이렇게 묵상을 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띄워놓은 거는 여기랑 여기랑 서로 다른 내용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분을 잘 하시고 요만큼 묵상하시고 또 요만큼 묵상하시고 생각해 보시고, 포인트, 두려움에 대해서 묵상을 해 보시죠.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이게 두려운가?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는 게 두려운가? 돈이 나를 떠나가는 게 두려운가? 한번 묵상해 보시고, 자, 루카 복음사가 축일 디모테오 이서, 디모테오 이서는 루카가 나와서 아마 이렇게 한 거, 디모테오 이서 사 장에서 사 장 구 절에 루카만 나와 함께 있습니다. 이게 루카에 관한 내용인데 티모테오 이서잖아요. 티모테오 이서. 자, 그러면 일곱 개 봐요. 예, 데살로니가 일서, 갈라디아서, 고린도 일서, 필리피서, 필레몬서, 고린도후서, 로마서 일곱 개 안 들어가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바오로 사도 쓰지 않았다. 그런데 어떤 쪽지에 이제 바오로 사도와 루카 이런 게 있으니까 루카라고 이쪽 부분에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참고하시고, 복음은 예, 루카복음 십 장, 예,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음.
자, 오늘 루, 이게 토요일날 루카 복음사가 축일인데, 에, 루카와 루카 복음사가는 서로 다른 사람입니다. 예. 루카, 루카 복음서는 절대 루카가 안 썼다예요. 왜 그런가? 다 다음 주에 예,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주에서에 그대로 나오죠. 자, 그래서 시월 십팔일 토요일은 두 사람을 축일을 기념하는데, 어, 세인트 루카와 그리고 루카 복음서를 쓴 루카 복음사가 두 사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토요일날 복음은 요 복음인데 한번 쭉 묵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쭉 이십팔 주간 독서 복음 묵상하셨고, 토요일 거는 따로 어, 이렇게 했는데, 예, 독서와 복음에서 어떤 것이 제일 마음에 와닿는지, 그리고 나는 무엇을 묵상할 것인지 한번 전체 전래 성경을 한 번에 보면서 쭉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정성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